명찰이. 아, 오셨네. 안 그래 연락이 안 되셔가지고. 네.
다 못나 종류가 많아. 어서 있어. 손정엽.
하는데. 문자를 열었는데 대답이 없네. 그 사람도 그래.
지금 이미 메인인 것 같은데 메인이 아니고.
네, 주 메인 하나. 어르신 요건 파인애플에다가 밥을 담은 볶음밥인데.
아니
립싱크 시키고. 그래, 강집사람 노래 한번.
우리 오신 분들 중에
그 십자가 은혜 가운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또 귀한 남부교회를 통하여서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새가족 부원들 여러 가지 모양으로 남부교회 말씀을 통하여서 먼저 은혜 받게 하시며 우리가 도전받을 수 있는 귀한 우리 새가족분 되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사모님 늘 우리 성도들 위해서 베푸는 가운데 우리 새가족분이 만찬을 준비하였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기도하는
먹는 법을 소개를 좀 해줘야 되잖아.
아니 그냥 이거는 이제 국물하고 같이 들어서 숟갈하고 같이 먹으면 맛있고요. 이건 샐러드는 그냥 드시면 되고 섞어서 이거는 이거랑 이거 같이 섞어서. 예.
일하고 또 오신다고.
안녕하세요.
보셨죠?
남편분 일로 오세요.
기도 다 했습니다.
기도 다 했으니까.
까지 있는 거니까 뭐 잡혀온 건 아닌 것 같은데.
먹는다 가지 말고.
조심해.
이름 맛있게 먹어.
난 이집 그거 막내
먹이 나이 시켜야 되지.
우리 막내?
응.
그래?
어른들 그 믹스커피 사발아야 이게 막.
옛날에 믹스 안 나오고 그냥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도다. 할렐루야. 연한 사랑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태초부터 시작된
온 지가 4개월 차 됐습니다. 그랬는데 강혁주 장로님으로 인해 가지고 교육을 받았어요. 그러고
한 한 달쯤 됐습니다. 그런데 이 남부교회 와보니까 믿음이 너무 참 좋으시고 모두 성도님들도 모두 친절하시고 예.
아들이 이제 남부교회에 다니고 있으니까 이제 아들하고 합치려고 그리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많은 은혜를 받고 모든 성도들이 내가 봐서는 좀 사랑이 넘치는 것 같아요. 많이 이렇게 사랑을 대해주고 많이 그런 것 같더라고요. 특별히 목사님이 또 많이 그런.
사업장 때문에도 또 가고 이렇게 해서 작은 교회에 굉장히 형제다가 다시 말씀 계기로 고향도 오게 되어서 마음도 너무 편하고 제가 고향이 대구기 때문에 어디 먼저 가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고향이 편하다고 얘기하는구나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장현수입니다. 저는 남부교회 첫 등록을 했습니다. 교회 다니려고 이제 결혼을 하려고 장모님 교회 안 가면 결혼할 수 있다 그래가 남부교회에 등록을 하고 그때 뭐 신앙생활 하다가 아내하고 같이 여기.
저는 한 50년이 넘었어요. 그래 이제 매나여 강 집사님처럼 밖으로 나갔다가 이제 온 케이스인데 여기 오니까 또 우리 부모님, 형제 다 있어요. 친구도 있고. 그래 너무 좋아, 편하고 앞으로 열심히 이제.
그냥 그거는 쳐대는 사람이죠.
좋은 점은 예전에 저희 애가 4학년 때까지 이제 교회를 여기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와보니까 여전히 계신 분들이 많아서 우리 <laughs> 정정화 집사 아니 권사님은 저희 아들님이 그 유치부 선생님이셨고, 그래서 아직까지 오랫동안 교회
지금 1층에 사무실에서 사무간사로 지금 있습니다. <laughs> 너무 잘 챙겨주시고요. 오자마자 이게 낯선 분위기가 아니라 다들 그냥 진짜 계속 봐왔던 그런 분들처럼 다들 챙겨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신랑도 데리고 왔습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중소간사 남편 손정엽이라고 합니다. 네. 91년생이고요.
장로되니까 한번 또 경험해보라고 이렇게 맡기신 것 같은데, 제가 매주마다 이렇게 새가족 등록하시는 분을 보면 제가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제 함께 이렇게 바나바를 섬기면서 정착하시는 그게 참 보람이 되는 것 같고, 우리 교회 좋은 점은 다 아시죠, 그죠? 우리 목사님이 정말 말씀이 좋으시고 또 섬김과 베품의 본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다 이제 그 본받아서 몸이 배인 것 같습니다. 이런 좋은 계기로 또 보니까 각자 사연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16일 남았으니까 만 7년 지났습니다. 이 교회 오기 전에는 대구 문화교회라고 시청 뒤에 있다가 이제 이번에 이사했는데, 우리 최한나 권사님이 그때 문화교회 같이 있었고 용화 형제랑 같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거기서 9년 정도 담임 목사 하다가 격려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몰라요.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의 배자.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억울한 일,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삶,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예수님 때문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처음 예수 믿는 이 귀한 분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예수로 말미암아 행복한 삶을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남부교회를 통하여.